이게 정상으로 보이잖아요.
네.
근데 여기 안에 보면은 이물질이 엄청 껴 있어요. 지금 이게 보면은 이게 이 상태에서 이거를 운행을 하게 되면은 얘 같은 경우에는 이 쿨러 자체가 이제 EGR을 식혀주는 역할도 한단 말이에요. 열을, 배기열을.
네.
근데 이제 여기에도 열을 제대로 못 식히고 얘도 열도 못 식히고 지금 전체적으로 지금 이게 유로 5가 매연이 나오고 힘을 못 쓰면은 거의 다 그거거든요. 그래서 이 연료 필터도 잘 교환하셔야 돼요. 얘는 이게 고압 펌프하고 이게 다 연결되어 있지만은 우리가 생각하는 것보다 이 열이 굉장히 높아요, 지금 이 차는. 그래서 항상 청소를 하셔야 돼요, 이거는 차를. 그러니까 이게 열하고 직접적으로 관련이 있는 이유가 이게 이제 이 셔터, 이 밸브가 어떤 밸브냐면은 B블럭하고 이 B블럭 셔터, 이 셔터, 그 다음에 EGR 개방해 주는 거하고 이게 다 얘가 관장을 해주는 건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는 얘가 뭐 크게 역할을 안 할 거라고 생각을 하세요. 근데 얘가 역할을 많이 하는 게 뭐냐면은 엔진이 열을 받았을 때, 그러니까 냉각이 안 됐을 때, 이제 아침에 시동을 걸고 뒤에서 보시면 이게 열려 있어요, 이렇게. 그러면서 저 앞쪽에 있는 것도 같이 연동을 해줘요. 이 앞쪽에 있는 얘도 같이 연동을 해줘요. 얘도 연동을 해주면서 앞에 EGR 쿨러 쪽으로 보내주는 게 아니고 냉각 시에는 얘가 닫혀 있는 거예요. 그래서 다이렉트로 뜨거운 공기를 넣어주는 거예요. 좀 열이 뜨끈뜨끈한 걸로. 근데 이제 엔진이 오버패스 있을 때, 엔진이 굉장히 열이 받았을 때 이제 얘가 닫히면서 EGR 쿨러 쪽으로 해서 열을 식혀주는 거란 말이에요. 얘가 또 열을 식혀주고 있지만은 한 번 더 열을 식혀주는 건데, 중요한 거는 지금 이 터빈이나 이런 게 VGT 터빈이고 하지만은 이 배기가스가 다 얘를 돌려야지만이 제대로 힘을 쓸 수가 있는데, EGR이 강제 개방되면서 그 뜨거운 공기가 이 배기가스를 돌려야 될 공기가 배기가 절로 들어간다는 거죠. 그러면서 엔진 열을 식혀주는 거예요. 근데 좋긴 좋은데 그럼으로써 얻는 게 뭐냐면은 터보가 힘을 못 써요. 터보가 힘을 못 써버리니까는 차가 열만 받으면은 차가 힘을 못 쓰는 거예요. 매연도 나오고. 그래서 이 밸브가 안 좋을 경우에는 EGR 밸브나 이제 이거를 배기 밸브라 그러는데, 얘가 안 좋을 때는 증상이 어떤 증상이 나타나냐면은 변속 후 가속을 했을 때 뜸이 들어요. 뜸이 든다는 이유가 뭐냐면은 이 밸브가 변속할 때 다 열려요. 닫히고 셔터가 닫히고 이게 열리면서 그 경주용 차들이라는 건 블로우 밸브에서 웅 퓨 하고 소리, 액추에이터 소리 나잖아요. 그걸 대신 해주는 거 역할이에요. 그래서 오토 차들 같은 경우에는 이게 강제 개방되면서 엔진 마력을 다 떨궈주는 거예요. 악셀레터 밟고 있어도 얘가 빼버리니까 힘이 떨어진단 말이에요. 그러면서 변속할 수 있는 인터벌을 만들어줘요. 근데 얘가 늦게 떨어지는 거예요. 늦게. 그러니까 변속 후에도 얘가 빨리 닫혔는데 요 마그네트 안에 보면 이따 빼보면 알겠지만 이물질이 껴있단 말이에요. 그래서 그 이물질 때문에, 카본이나 이런 이물질 때문에 얘가 늦게 움직여 버리니까는 타이밍은 이미 변속하고 난 다음이고, 근데 얘가 늦게 닫히는 거예요. 열리고 닫히는 게. 그래 버리면 인터벌 자체가, 변속 인터벌 자체가 굉장히 느려져요. 얘 때문에. 근데 그것도 있고 미션 열 때문에도 있고, 그러니까 엔진 열이 미션 열로 다 전달이 되기 때문에, 그러니까 미션 내도 자체에도 열이 많이 가거든요. 그러니까 엔진이 열이 굉장히 올라가게 되면 미션은 바로 뒤에 있는 놈이기 때문에 얘도 같이 열이 높아져요. 그래서 지금 유로 6들 같은 경우에는 미션 오일 온도만 거의 80도예요. 70도, 80도예요. 그러니까 유로 6는 굉장히 데미지가 많이 먹죠.